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니엘 십일 장 삼십오 절하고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근거해서 제가 제목을 자기 옷을 지켜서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 다니엘 십오, 십일 장 삼십오 절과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모두 큰 환란 기간, 대환란과 관련이 있는 메시지예요. 교리적으로 교회 시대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가운데 분별 있는 사람들 중 몇 사람이 넘어지게 되는 것은 그들을 연단시키고 정화시키고 희게 만들어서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기 위한 목적에서 나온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희게 만들어서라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서 벗은 채로 다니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 옷을 지켜서라는 이 다니엘 십일 장 삼십오 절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자기 옷을 지켜서 이거하고 관련이 있어요. 자기 옷을 지킨다는 건 옷을 벗지 않는다는 거예요. 벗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냐? 옷을 벗, 벗어, 벗, 벗어 던지지 않으려면은 옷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희게, 즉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옷은 세마포예요. 정결한 세마포로 말해요. 세마포는 성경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에요. 실제적인 일상으로 입는 옷이 아니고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을 말하는 것이에요. 큰 환란 기간에, 또 대환란 기간에는 믿음과 행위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세마포, 즉 의로운 행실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여기에 성도들이 인내가 있으면 여기에 하나님의 계명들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자기 옷을 지켜서라는 내용은 곧 의로운 행실을 지켜서라는 의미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행위 구원이라 이것이에요. 그 자기 옷을 지켜서라는 내용이 곧 의로운 행실을 지켜서라는 의미인데, 유대인들에게는 큰 환란이라는, 대환란이라는 정해진 때가 있어요. 앞으로 이루어질 사건이에요. 그들이 정해진 때를 모두 통과하기 전까지는 그들에게는 그들에게 정해진 하나님 심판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 여태까지는 예행연습에 불과했어요. 예행연습. 이 차 대전 때 히틀러에서 가스실에서 육백만 명의 대학살을 당했는데 그거조차도 예행연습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큰 환란 기간에 후 삼 년 반에 유대인들이 정해진 때에 얼마나 큰 혹독한 환란을 겪어야 되는가 상상할 만하죠. 앞으로 엄청나게 삼분의 일 이상이 죽어야 돼요. 그래서 다니엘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모든 내용이 다니엘이 칠십 제주 후 삼 년 반 기간에 해당되는 예언들이에요. 후 삼 년 반 동안. 그래서 이 큰 환란 기간 후 삼 년 반의 기간에 유대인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증거, 증거를 가진 자들이 분명히 있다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을 봅니다. 그러자 그 용이 여인에게 분노하여 여인의 씨 가운데 남은 자들, 즉 하나님의 계명대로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고 나가더라 그랬습니다. 이 믿음과 행위로 구원받는 부류에 해당되는 사람이라 이것이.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 중에요, 일부는 짐승의 표를 받고 적그리스도에게 굴복을 하거나 자발적으로 적그리스도와 그의 형상에게 경배하는가 하면, 또 십사만 사천 명은 열두 지파 만 이천 명씩 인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인장을 받아서 보호를 받아요. 이마에 하나님의 인이 바뀌어요. 그 적그리스도가 해칠 수가 없어요. 짐승의 표를 끝까지 거부하고 믿음과 행위로서 적그리스도에게 저항하다가 또 참수형을 당하여 목이 잘리는 자들도 있을 거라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세 부류가 있어요. 그 당시에는. 십사만 사천 명이 있죠. 이마에 인이 박인 사람들은 적그리스도가 해칠 수가 없어요. 이들은 왜? 큰 환란 기간에 땅 끝까지 왕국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어떻게 되느냐? 광야로 피신해, 페트라로 피신해 갖고 후 삼 년 반을 견뎌내는 사람들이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한 부류는 십사만 사천 명으로서 이마에 하나님의 인장을 받아서 보호를 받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왕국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적그리스도가 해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박해는 엄청나게 받죠. 또 한 부류는 짐승의 표를 받고 적그리스도에게 굴복하거나 자발적으로 적그리스도와 그의 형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들은 틀림없이 지옥을 가죠. 그 다음에 또 한 부류는 짐승의 표를 끝까지 거부하고 믿음과 행위로서 적그리스도에게 저항하다가 참수형을 당해서 목이 잘리는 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는 이거 중요하니까 다시 정리하면 네, 이제 첫째는 알아서 짐, 저, 짐승의 표를 받고 적그리스도에게 굴복하거나 자발적으로 적그리스도와 그의 형상에게 경배해서 지옥으로 갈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어떻게 되느냐? 광야로 피신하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광야로. 요한계시록 아까 읽었죠? 십이 장 십칠 절에. 그래갖고 페트라에서 후 삼 년 반을 견뎌내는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십사만 사천 명으로서 이마에 하나님의 인장을 받아서 보호받는 자들. 이들은 왕국 복음을 끝까지 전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부류가 짐승의 표를 끝까지 거부하고 믿음과 행위로서 적그리스도에게 저항하다가 참수형을 당하여 목이 잘리는 자다. 이렇게 네 부류가 있어요. 네 부류. 이제 알겠죠? 유대인들이 큰 환란 때 네 부류로 갈라진다 이거예요. 참수형을 당하는 마지막 부류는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은 어린 양의 다섯 번, 다섯째 봉인을 열었을 때 내가 보니 제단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 때문에 죽임당한 자들의 혼들이 있는데 그들이 큰 음성으로 울부짖으며 말하기를 오 거룩하시고 참되신 주여, 땅에 살고 있는 그들을 심판하시어 우리의 피를 갚아주실 날이 얼마나 남았나이까 하더라. 그러자 그들 각자에게 긴 흰옷을 주시면서 그들의 동료 종과 형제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가득 채워질 때까지 잠시만 더 쉬라고 말씀하시더라 이랬습니다. 그럼 네 부류가 있는 거예요. 네 부류가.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아주 깊은 내용을 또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강해 설교를 들으심으로써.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 앞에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일에 관하여 이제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영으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로나 그리스도의 날이 가까웠다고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이라. 아무도 어떤 모양으로든지 너희를 미혹하게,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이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이르지 않고 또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지 않고서는 그날이 오지 아니함이라. 그는 대적하는 자며 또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받는 대상 위에 자신을 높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하나님처럼 보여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서 직후에 휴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 전체 기간은 칠 년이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이 본격적으로 다루는 그 정해진 때는 후 삼 년 반이라 이거예요.
자, 이 큰 대환란 기간, 그 큰 환란 기간에는 후 삼 년 반 동안 짐승인 적그리스도는 유럽연합의 권세를 위임받아서 바티칸을 장악하고 통치를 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시면 또 네가 본 그 열 뿔은 열 왕이라. 아직 왕국을 받지는 못하였으나 그 짐승과 더불어 한 시간 동안 왕들로서의 권세를 받으리라. 이들이 한 생각을 가지고 자기들이 권세와 능력을 그 짐승에게 넘겨주리라. 적그리스도에게 넘겨준다 이것이에요. 그런데 유럽연합이 적그리스도에게 배반당한 것을 알고서 짐승인 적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거예요. 바티칸 시티를 불태워버려요, 완전히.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을 봅니다. 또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네가 본 그 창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이라. 네가 그 짐승에게서 본 열 뿔은 그 창녀를 증오하며 그녀를 패망시키고 벌거벗기며 그녀의 살을 먹고 그녀를 불로 태우리라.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려고 그들이 마음을 일치시켜 그들이 왕국을 그 짐승에게 주도록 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니라. 네가 본 그 여자는 땅 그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이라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로마 카톨릭 바티칸 공화국을 말하는 것이. 그래서 이 짐승인 적그리스도는 예루살렘으로 피신을 했고 환란 성전의 자비석에 앉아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경배를 강요하고 피해 제물을 받아먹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 십일 절에 나오는 유대인들이 목을 쳐서 희생제사를 받게 돼 있다 이것이요. 자, 그 중간에 보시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사 절을 다시 보세요. 그는 대적하는 자며 곧 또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받는 대상 위에 자신을 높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하나님처럼 보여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느니라 했어요. 유대인들은 지금 앞으로 성전을 지어요. 그 하나님의 성전을 적그리스도가 차지하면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자기를 이제 섬기라고 강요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를, 자기를 섬기라고 강요를 하게 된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당해야 할 그 환난이 얼마나 끔찍한가 우리는 상상을 할 만해요. 추측할 만하다 이거예요. 아까 유대인들이 네 부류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첫째는 후 삼 년 반 동안 페트라로 피신을 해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있는 대로. 자, 다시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다시 봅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그 용이 자기가 땅으로 쫓겨난 것을 알고서 사내 아이를 출산한 그 여인을 박해하더라. 그때 그 여인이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았는데 이는 그녀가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로 날아가서 그곳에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부양받으려 함이더라. 그 뱀이 여인 뒤에다 자기 입에서 물을 홍수같이 쏟아 그 여인을 홍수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그 땅이 그 여인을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이 그 입에서 쏟은 홍수를 삼켜버리더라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페트라를 무사히 피난해갖고 후 삼 년 반을 견뎌내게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부류는 이 사람들이 알아서 짐승의 표를 이제 받는 자들이라고 그랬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그가 짐승 앞에서 행할 권세를 받아 그 같은 기적들을 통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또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말하기를 칼로 상처를 입었다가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하여 형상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더라. 또 그가 짐승의 형상에게 생명을 주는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형상으로 말도 하게 하고 그 짐승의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죽이도록 하니라. 그가 모든 자, 즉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더라 이랬습니다. 유대인들 중에는 살기 힘들게 적그리스도 타협해갖고 아예 짐승의 표를 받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이거 지옥 가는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 십사만 사천 명으로서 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 있는 대로 각 지파별로 만 이천 명으로서 인을 받지요. 이 사람들은 적그리스도가 절대로 해야 할 수가 없어요. 왜? 왕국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들은 환-, 환란이 끝날 무렵에 모세와 엘리야를 이제 선두주자로 세워갖고 이 사람들은 휴거를 하는 사람들, 환란을 휴거를. 그리고 이, 저 유대인들 중에 네 번째 마지막 부류는 짐승의 표를 끝까지 거부하고 믿음과 행위로서 적그리스도에게 저항하다가 참수형을 당하여 목이 잘리는 순교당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것이에요. 이것이 요한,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이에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후 삼 년 반에 유대인들이 네 부류를 어떻게 분류할 수 있습니까? 답변해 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지만 이거는 틀림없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서 요한계시록 육 장, 칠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칠 장까지 오늘 요약 공부를 다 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무쪼록 이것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마지막 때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